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블랙 칼라일 패턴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30% 할인이 더해져 89,000원에 득템할 기회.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하죠. 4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남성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체크 패턴이 돋보이는 이 지갑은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완벽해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남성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 소가죽 소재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40% 할인된 가격으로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고급스러운 닥스 남성 양말 2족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착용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멋진 쇼핑백과 함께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60% 할인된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닥스 블랙 플라워 참장식 핸드폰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DD로고와 소가죽 소재가 돋보이는 이 케이스는 당신의 소중한 폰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9%